음, 안녕하세요. 어, 캠퍼스 정복자들 조의 발표를 맡은 김무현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체험에는 감정선 프로젝트를 하였는데요. 세화 누나의 소감에는 공방에서는 모루 인형을 만들, 만들었고, 그런데 나는 만들기를 좋아하고 다양한 만들기를 해왔기 때문에 쉽고 재미있게 배웠습니다. 어, 다른 체험에서는 광화문을 갔는데 지연이 누나의 소감은 일 일차 밤에 광화문을 다녀왔는데 그때 세종대왕과 경복궁을 보았습니다. 그때 밤이어서 그런지 조명이 지고 날은 어두워서 세종대왕과 경복궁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종대왕 동상에 보면 훈민정음이 새겨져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웅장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세 번째 체험에선 한 뼘 사이 연극을 보았는데 하영이의 소감으로는 코미디 로맨스여서 재미있었고 생각보다 가까이서 봐서 설레었습니다. 또한 연극이 다 끝나고 배우분들이랑 촬영 시간을 가져서 좋았고 배우분들 모두가 연기를 잘 하셨습니다. 만약 체험 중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냐고 물어본다면 연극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음, 저희가 간 대학교 중에서는 중앙대학교에서는 성경이 누나의 소감은 체험학습 중 가장 좋았던 대학교는 중앙대학교입니다. 그 이유는 다른 대학교들과는 다르게 강의실을 받고 그리고 이상한 선배님의 학과가 정치외교학과다 보니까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때 이후로 정치에 대한 관심도가 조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두 번째로 간 대학교 연세대학교에서는 하영이의 소감은 어, 저는 연세대학교가 가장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캠퍼스도 가장 예뻤고 적당히 넓어서 좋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연세대에서 인터뷰를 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연세대 대학생분을 뵀는데 멋있어 보였고 인터뷰를 하면서 조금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세대가 가장 좋았습니다.
학교 생활은 지금 지금 이제 사 학년 맞는데 너무너무
세 번째로 간 대학교인 이화여자대학교에서는 세화 누나의 소감으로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는 많이 둘러보지 못해서 아쉬웠, 아쉬웠지만 그러나 대학교 기념품샵에서 본 대학교 배경으로 만든 기념품들은 보지 못했던 풍경이 있어서 다음에 오게 된다면 더 다양한 장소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번째로 간 대학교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지연이 누나의 소감은 저는 성균관대에 가봐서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날씨가 정말 덥고 대학교가 언덕 위에 있어서 올라가는데 정말 힘들었지만 결국엔 올라가서 대학교를 한번 보고 난 뒤 기념품샵 가는 길에 심산 김창숙 선생님의 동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김창숙 선생님이 성균관대를 설립했다는 내용이 있어서 같은 성주 사람으로서 뭔가 자랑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균관대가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음, 다섯 번째 대학교로는 서울대학교에 갔습니다. 어, 제 소감으로는 저는 이번 체험학습 때 서울대학교에 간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 이유는 원래 관심이 있는 대학교이기도 하고 올라갈 땐 조금 힘들었지만 선배님들과 대화를 하며 여러 가지 좋은 말씀도 듣고 서울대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게 된 계기였기 때문입니다. 음, 후기에서 어, 제 후기는 체험학습을 선배님들과 함께 직접 구성하며 에, 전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선배님들이 이끌어가는 모습이 존경스럽고 멋있게 보였습니다. 체험학습을 하며 우리 조는 대학교 탐방과 선배와의 만남이란 주제로 서울에서만 할 수 있는 활동과 선배님들의 만남을 통해 특별한 시간을 보낸 것 같고 또 나 자신이 한층 성장하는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체험학습 때는 더 열심히 참여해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한 체험학습 계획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여러 대학교를 가보면서 대학교 선배님과 대화도 해보고 인터뷰도 하면서 선배님들도 중학교 때는 조금 놀면서 하기도 하셨지만 공부할 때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고 답변하셨고 중앙대 가신 선배님이랑 서울대 가신 선배님께 물어봤는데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감사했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체험을 하는 동안 이, 삼 학년 선배님들이랑 좋은 추억을 쌓고 새로운 경험도 하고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도 이, 삼 학년이 되면 저렇게 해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번에 계획 짜고 활동하는 중에 저희보다 더 열심히 해주신 선배님들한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었습니다. 다른 조들보다는 재미있는 활동이 많이 없었지만 대학교를 가고 저희 학교 출신인 대학교 선배님들을 만나서 다른 조들과는 다르게 배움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체험을 하면서 실수도 하고 놓친 부분이 있었지만 다음엔 고쳐서 꼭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다른 학년들이랑 같이 친해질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이번 수학여행으로 학년들을 다 섞어서 가니까 일 학년이랑 삼 학년이랑 같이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고요. 음, 그 다음에 예전엔 일 학년 때 저희 학교끼리 그냥 단체로 왔을 때는 쌤들이 지도, 지도를 거의 다 해주셔서 따라가기만 했는데 이번엔 저희들이 스스로 주도해서 가보니 뭔가 더 성장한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길찾기를 하게 돼서 걱정이 많았는데 열심히 잘 찾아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험으로 이동하는 길을 보는 눈이 조금 생긴 것 같습니다. 저희 조의 대학 투어를 하다가 각각 대학교의 건축학과 졸업 작품을 보고 건축학과에 대해 관심이 생겨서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이번 활동이 두 번째라서 그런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작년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힘든 건 똑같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장이다 보니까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작년에도 그렇고 이런 활동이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그중 이번 활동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는 중앙대학교입니다. 그 이유가 현재 저는 약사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중앙대학교 약대에 꼭 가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잠깐이나마 약대에 가보게 되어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앙대학교 대강의실을 들어갔을 때 그때의 기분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그래서 중앙대학교가 가장 기억에 남고 그때 이후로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중앙대학교에 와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이상 저희 캠퍼스 정복자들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